안녕하세요, 행부장입니다. 오늘은 파워디렉터에서 지원하지 않는 오디오 스펙트럼을 보여주는 부분을 하겠습니다. 1차적으로 경쟁사의 에펙 프로그램에서는 쉽게 되지만 파워디렉터에서는 약간의 응용, 꼼수가 좀 필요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파워디렉터에서는 오디오를 이렇게 스펙트럼을 보여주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다른 툴에서 mp3를 와 같은 음악을 플레이한 거를 한번 녹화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파워디렉터에서는 자체적으로 제공되는 template을 이용할 겁니다. 왜냐면 그 template 누르시고요. 이 사운드 클립 부분에서 특히 여기 이렇게 클릭했을 때 다음과 같이 보여줍니다. 여기에서 지금 음악이 플레이하고 있는 부분을 여기는 이제 포맷이 M4A 포맷인데 음악에 맞게 이렇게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녹화 프로그램으로 녹화를 한번 해주고요. 그거를 음악 다운로드, 같은 음악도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저는 파워디렉터 17을 쓸 거니까 사용할 수 있고요. 이렇게 일단 하나 저장을 해줍니다. 그리고 한번 이렇게 눌러서 설치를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꼭 여기에서만 해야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별도의 오디오를 플레이할 때 보여주는 부분에서 할 수 있는데 쉽게 하는 부분, 그리고 저작권 관련 부분에서도 문제될 수 있어서 이렇게 파워디렉터에서의 무료 template Direct Zone에서 사운드 클립에서 하나의 예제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들어온 게 이렇게 들어와 있죠. 음악을 한번 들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미디어 파일을 하나 가져올 겁니다. 기존에 스펙트럼이 보이게끔 똑같은 음악을 녹화한 부분입니다. 얘를 한번 이렇게 놓고요. 보이세요? 이렇게 녹화했던 부분이 있고요. 얘하고 이렇게 놓을 겁니다. 똑같이 얘하고 얘를 일단 링크를 제거해 주세요. 비디오 오디오를요. 얘하고 얘하고. 지난 제 강좌에서 보여드렸던 오디오 sync하기를 합니다. 얘 두 개 선택하고 오디오 동기화. 오디오 동기화하는 부분은 제가 위에 상단에 관련 링크를 해줄 테니 모르시는 분은 보고 오셔도 됩니다. 자, 오디오 싱크가 됐습니다. 오디오 싱크가 되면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이 생기거든요. 떨어지는 부분이 생기면 그대로 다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싱크는 여기서부터 된다니까 놓고 홈으로 놓고 T 하면 이렇게 하게 되면 화면이 잘리겠죠? 이렇게 잘리면 같이 선택한다는 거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해주시면 됩니다. 얘하고 얘를 주고 제거하고 모든 요 밑에 것까지 같이 간격이 됐고요. 이제 이 자체는 싱크가 된 상태에서 작업이 된 겁니다. 이때 프로젝트 이름 일단은 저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얘를 어떤 이름으로 할 거냐면요. 지금 이 관련된 원본 소스를 오디오 스펙트럼 가시화라고 해놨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프로젝트는 프로젝트 폴더에 있는데요. 파일명을 이렇게 할 거고 얘는 01번으로 최초 작업본을 이렇게 해놓을 겁니다. 됐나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 트랙을 하나 더 넣어서 이걸 가지고 작업을 할 건데요. 얘는 우선은 다른 이름으로 해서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얘는 지금 오디오 싱크가 맞췄던 원음이 됐기 때문에 얘는 제거를 할 거고요. 얘가 그대로 올려줄 겁니다. 그럼 이렇게 하나의 트랙이 됐죠. 그러면 이 트랙 위에다가 이미지를 하나 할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D 드라이브에다 사이버링크를 깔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파워디렉터 17이 있고요. 여기에서 S를 눌러서 샘플 클립, 우리가 늘 보는 샘플 클립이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얘를 넣을 거고요.
얘 이만큼이 됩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보여줄 시간은 음악에 맞게끔 보여줄 거고요. 음악에 맞게끔 보여주면서 이렇게 할 겁니다. 됐나요? 그러면 지금 이 레이어의 위치를 바꿔주기 위해서 얘하고 얘하고 바꿔줍니다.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놓으면 이런 레이어가 되죠? 바뀌었죠? 그러면 첫 번째 레이어에서 얘를 수정해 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보이는 영역을 줄여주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어서 하고요. 이 끝에 있는 부분을 없애주기 위해서는 일단은 이렇게 해주시고요. 마스크 디자이너가 있습니다. 마스크 디자이너에서 전체 마스크로 기능을 좀 할 거고요. 물론 기본 마스크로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마스크를 해서 보여주게 할 건데요. 이 부분만 지금 전체가 안 보이고요. 지금 이 부분은 개체 속성에서 세팅을 바꿔줘야 되는데요. 개체 속성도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화면 비율이 있습니다. 이 화면 비율을 유지되어 있게끔 되어 있는 거를 꼭 풀어주셔야 됩니다. 유지가 되어 있으면 이게 같이 이렇게 커지거든요. 얘를 풀어주시고 이렇게 해줄 거고요. 보이세요? 저희는 지금 요만큼을 해서 안 보이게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딱 요만큼만 보여줄 겁니다. 요만큼만. 그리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플레이를 한번 시켜볼게요. 어떠세요? 위치가 여기 지금 마음에 안 들어서 만약에 위치를 여기로 옮기고 싶다. 여기로. 그러면 다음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똑같습니다. 먼저 이 프레임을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이미 얘는 얘 자체에 마스크가 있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다시 좀 내릴까요? 이상으로 오디오를 스펙트럼으로 보여주게끔 하는 것을 마치겠습니다. 많은 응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